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자, 임인년 8월 말 집단 행동을 하지 마세요.
집단 행동이요?
일을 같이 도모하지 말라라는 거죠.
네네네네.
빨리 가려거든 혼자 가라.
그쵸? 네.
말이 우르르 몰려서 가면 그 기운은 굉장히 강하나 빨리 못 가.
음.
혼자 가면 1등 할 수 있는 기운이다.
음.
같이 갔다가 누구 하나 삐끗하면 우르르 다 넘어져. 그러나 혼자 달리면 반드시 1등 한다.
음.
그런 기운이다. 신령님 느낌을 그렇게 주시네요.
네.
그래서 말띠가 8월에는 잘난 척을 조금 해도 돼요. 나 잘났어 이렇게 해도 돼요. 그래서 누군가가 뭘 같이 하자고 할 때 no.
<laughs> 네네.
혼자 가셔야 돼요.
네.
그 사람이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하면 1등을 했을 때 나눠 먹어야 되는 상황이 올 것이고요. 같이 가는 사람이 능력이 없는 사람이라면 나까지 능력이 없는 사람이 돼버릴 수밖에 없는 한 달이 될 것이다.
어쨌든 뭔가 내 걸 자꾸 뺏기는 느낌이네요.
네네. 좀 특이한 공수가 나오죠.
네.
말띠가. 반드시 혼자 가라. 반드시 단독적으로 도모해라. 의논하지 말아라. 말띠 여러분들은 스스로 자신을 믿으셔야 돼요.
음.
그리고 내가 이런 부분에서 또 다른 어떤 느낌이 오는데 이런 부분에서 내가 아파. 이런 부분에서 내가 힘들어. 누군가에게 위로받고 싶어. 얘기했다가는 결국은 전부 내 집으로 돌아올 것이다.
음.
뒤통수를 맞을 것이란 얘기예요.
그런 것도 혼자 감당해야 돼요.
네. 혼자 감당하고 가세요. 말띠가 금년에 대박을 칠 띠로 선정이 됐잖아요.
그쵸. 네.
이 부분에서 딱 중간이다, 그죠? 임인년 딱 중간이에요.
음.
7, 8월이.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야 돼요. 끊을 사람 끊어내셔야 하고요. 도움을 받으실 분 다시 도움을 받으셔야 되는데 임인년 8월은 다 제끼고 나 혼자 정말 무소의 뿔처럼 혼자 가라. 그래야 성공한다.
음.
두 번, 세 번 말할 필요가 없어요. 더 이상 진짜 무슨 설명이 필요한가?
<laughs> 네.
신PD, 그지? 신PD도 이렇게 우리 둘이 마주 앉아서 촬영을 하고 있지만 청하가 말한 이 느낌이 뭔지 쨍 하고 오지 않아?
옵니다.
응.
오롯이 혼자 성취하고 좌절도 오롯이 혼자 감당하고.
1등하고.
네.
내가 힘 빠지고 어려워도 뒤통수 맞지 않기 위해서는 내 아픔마저도 혼자서 감수하고 가라. 그러면 복된 한 달이 될 것이다. 자, 더불어서 칠석에 공 들이시고 백중에 공 들이시고.
본인은 혼자 가도 신령님한테 공을 들여서 가져갈 수 있죠.
그럼요. 그럼요.
네.
그랬잖아. 옥석을 가리지 못할 때는 무조건 신령님한테 푸싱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어쨌든 인간과 더불어서 함께 도모하는 일은 말띠에게는 별로다.
네.
무조건 단독으로 추진하십시오. 여러분들이 1등 하실 겁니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